자, 달너새 초콜릿 개봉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이름 주혁이 있을지. 이름 195종인데 제발. 칸츄오 이름 찾기에서는 리스트에 내 이름 없었거든요. 주혁이라는 사람 많은데, 자, 제발 첫 번째부터 주혁 나왔으면 좋겠네요. 제발 내 이름 나와라. 첫 번째부터. 뭐야 이거. 첫 번째 진영. 맛있네요. 두 번째 종현. 세 번째 뭘까? 은우. 네 번째 뭘까? 준규. 다섯 번째 과연 주혁이 나올 것인지. 여기는 주혁 있겠죠? 소연. 제발 내 이름 나와라. 뭔가요? 지훈? 지훈이라면 우리 학교 도움반 하지훈 쌤 이름 나왔네요. 하지훈 선생님 축하드립니다. 아, 그리고 꿈트리에 지훈이라는 선생님이 또 있어요. 한지훈 선생님이거든요. 꿈트리 일라인 수업 같이 하시는 한지훈 쌤 축하드립니다. 하지훈 선생님, 한지훈 선생님 이름이 비슷하네요. 일곱 번째는 제발 내 이름 나와라. 다연. 마지막 제발 주혁 나와라. 이번에 내 이름 주혁 나와라. 주혁 나와라. 아, 아니네. 미연. 아쉽게도 제 이름은 나오진 않았네요. 여기 이름 엄청 많은데 친구들의 이름도 있고요. 채영. 중학교 때 박채영이라는 친구가 있었거든요. 성격이 좀 세요, 걔는. 이름 많네요. 유진. 초등학교 때 최유진이라는 여자친구가 있었거든요. 사천 사남면에 사는 이모, 최유진 이모. 동명이인이네요. 그 이모를 미래의 최유진이라고 놀렸습니다. 그리고 트롯 가수 오유진 아시나요? 오유진, 저의 트롯 여자친구. 뽑으면 오유진한테 줘야 되겠네요. 제 트롯 여자친구거든요. 남자친구가 없대요. 제가 남자친구가 돼주면 됩니다. 당신들의 친구들이나 가족들 이름이 나왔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.
8개만 사봤어요. 여기에 많은 이름이 있죠. 정국, 지민, 예지? 왜 이거 예지인가요? 중학교 때 손예지라는 어떤 반장 선거 때 손예지라는 누나 있었거든요. 저는 그 누나를 뽑았습니다. 여기 지민, 중학교 때 한지민이라는 여자친구가 있었고 초등학교 때는 오지민이라는 남자친구 있었어요. 지금 고등학교 때도 지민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황지민이래요. 걔가 내 유튜브 채널 구독했다고 우리 반 친구들이 알려줬습니다. 그리고 원우, 창원 사촌동생 한겸이 옛날 이름인데요. 원래 이름 최원우였거든요. 2021년 한겸이가 6살 때 원우에서 최한겸으로 이름을 바꿨어요. 도겸? 창빈, 승관, 지성, 이건 뭔지 모르겠고, 혜인, 이서, 가을, 혜린, 뉴진스 누나들 이름이 많네요. 그리고 아이브 누나들 이름도 있던데.